소하, 안녕하세요. 소누스입니다. 자, 오늘 들고 온 제품은 기존 제품들과는 조금 다른 종류의 상품을 들고 왔는데요. 잠실 토이저러스가 7월 1일부터 새 단장을 해서 재오픈을 한 기념으로 럭키박스를 판매한다고 사이트에 올라와 있길래 제가 발빠르게 갔다 왔습니다. 현장에서 하루 100개씩 총 1300개를 판매하는 이 럭키박스는 남아용, 여아용, 그리고 19,900원짜리 럭키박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구성품은 미리 이렇게 사전에 공지를 해준 상태입니다. 잠깐 정지해서 봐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어떤 제품을 사왔느냐? 저는 9,900원짜리 남아용 박스 2개와 그리고 19,900원짜리 박스 2개, 총 4개를 사들고 왔습니다. 먼저 9,900원짜리 남아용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트랜스포머나 아니면 포켓몬스터 그리고 토이스토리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첫 번째 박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첫 번째 박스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가 시리즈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크 엑스칼리버와 레전드 스프리건 랜덤 부스터 볼륨 9이 나왔네요. 그러면 다음 박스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다음 박스입니다. 오! 오!
오!
토이스토리가 나왔어요. 우디 베이직 피규어 컬렉션 하나랑, 에라 모르겠다, 그냥 다 쏟아버리죠.
와.
베이직 피규어 컬렉션 우디와 렉스가 나왔고요. 미니 캐릭터 시리즈 총 7종이 나오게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산타 외계인 한 명 <laughs> 나왔습니다. 오, 이게 9,900원 박스에서는 1번 패키지로 가장 좋은 것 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저희 최애는 당연 우디입니다. 그러면 바로 19,900원짜리 박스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19,900원짜리가 박스가 조금 더 커요. 그래서 들고 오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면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무슨 소리야?
오, 이번에는 트랜스포머 제품이 나왔어요. 아까 트랜스포머나 포켓몬이나 아니면 토이스토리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딱 트랜스포머가 나와주네요. 이거는 오토봇 하운드고요. 이거는 크레오 옵시디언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잘 모르겠고 이 친구는 영화에서 자주 본 친구네요. 자, 대망의 마지막 박스입니다. 이 박스가 가장 무거웠어요. 거기서 제가 이렇게 들면서 <laughs> 확인을 해보았는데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가장 무거워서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개봉하도록 할게요.
일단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이번엔 갓 제품과 초Z 제품이 함께 들어있네요. 하나는 버스터 엑스칼리버, 그리고 하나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입니다. 팽이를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런처가 하나 들어있네요. 뒤에 있는 제품이 아마 이번 박스의 메인일 것 같습니다. 지오메카 캡틴 다이노 티라노투스가 나왔습니다. 오! 19,900원 세트 중에서 첫 번째로 쓰여있던 제품이 나왔습니다. 자, 캡틴 다이노 영실합 제품이고요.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변형이 가능한가 봅니다. 자, 이렇게 전 제품 모두 확인해 보았는데요. 일단 베이블레이드 시리즈만 총 6개, 캡틴 다이노 시리즈 로봇 하나, 그리고 트랜스포머 시리즈 2개, 그리고 토이스토리 세트, 이렇게 총 19개의 제품이 나왔습니다. 다나와 기준으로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6,520원, 레전드 스프리건 5,930원, 지크 엑스칼리버 5,900원, 랜덤 부스터 볼륨 9 2,900원, 버스터 엑스칼리버 7,000원, 토이스토리 베이직 피규어 9,900원씩 2개, 토이스토리 핑거 퍼펫 3,980원씩 7개, 토이스토리 앨런 산타 피규어는 가격이 나와있지 않네요. 트랜스포머 보이저 하운드 37,400원, 트랜스포머 크레오 옵시디언 가격 나와있지 않습니다. 캡틴 다이노 티라노투스 37,110원, 가격이 안 나오는 애들 제외하고 총 합쳐서 15만 420원 어치가 나왔습니다. 총 59,600원 어치 랜덤박스에서 대략 2.5배 값어치의 제품들이 나왔네요. 선방은 한 것 같습니다. <laughs> 기분은 좋네요. 생각보다 되게 혜자인 구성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언박싱만 하고 다음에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